안녕하세요. Admission Masters의 경험이 있는 top 명문대 입학 심사위원들과 함께 미국 대학 입시의 궁금증을 풀어가는 교육 칼럼니스트 지나킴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의 질문은 하이스쿨 시니어들은 곧 내년 가을학기 대학 입시를 치러야 합니다. 많은 학생들은 얼리 디시전이나 얼리 액션 원서 준비에 여념이 없습니다. 바로 이맘때 학생들이 알아두면 도움이 되는 것들은 무엇인가입니다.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2022년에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이해에 대학에 입학하는 클래스의 대입 원서는 과거 지원자들의 원서와는 많이 다를 것입니다. 올 가을학기에 이어서 내년 가을학기 입시도 팬데믹의 영향에서 벗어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우선 1000곳이 넘는 대학들이 내년 가을학기 입시에서도 SAT와 ACT 등 대입 학력고사 점수 제출을 의무가 아닌 선택사항으로 유지하기로 했습니다. 900곳이 넘는 대학들이 채택하는 대학 입학 원서 Common Application의 제니 리카드 CEO는 새로운 표준시험 점수 관련 정책과 오랫동안 지속된 고교생들의 온라인 수업이 대학 입시의 기본 틀을 바꿔 놓았다고 말을 했습니다. 팬데믹 이후 많은 고등학생들의 life에 큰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스포츠 시즌을 통째로 날리는가 하면 사랑하는 가족을 잃은 경우도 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이 되어서 고생하는 학생도 적지 않습니다. UCLA의 게리 클라크 입학 사무처장은 입학 사정관들은 모든 지원자가 코로나 사태로 영향을 받았다고 본다면서 팬데믹으로 엄청난 영향을 받지 않은 학생들은 팬데믹에 포커스를 두지 말고 입학 원서를 통해서 자신이 성취한 것들을 집중적으로 부각시킬 것을 조언을 했습니다. 대학 입시에서 팬데믹으로 가장 큰 영향을 받은 부분은 아마도 표준시험 점수일 것입니다. 많은 학생과 학부모들은 정말 SAT나 ACT 점수를 대학에 보내지 않아도 불이익이 없을까라면서 고개를 갸우뚱합니다. 올 가을학기 입시에서 Common App을 사용하는 대학의 85%가 표준시험 점수 optional 정책을 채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여러 대학의 입학사정관들은 표준시험 점수 제출은 말 그대로 optional이라고 강조를 합니다. 점수를 내지 않는다고 그 학생의 입학 원서가 저절로 휴지통에 들어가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시험 점수를 제출하지 않아도 아무 문제가 없으며 대신 학업 성적과 과외 활동 그리고 에세이와 추천서 등을 강화하는 데 신경을 쓰라고 전문가들은 조언을 합니다.
지원자가 시험 점수를 제출할 경우 대학은 참고 자료로 사용할 것입니다. 대학들은 팬데믹 사태의 영향으로 스포츠나 클럽 활동, 커뮤니티 봉사 등 학생들이 하고 싶었던 activity들을 못한 경우가 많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팬데믹 기간 중에 본인이 책임감을 가지고 한 일을 에세이를 통해서 하이라이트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고 전문가들은 말을 합니다. 부모가 일하러 간 사이에 어린 동생의 온라인 수업을 도와준 경험을 스토리로 담아내는 것 등이 좋은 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내년 가을학기 입시도 팬데믹 모드에 맞추어져 있으므로 준비를 잘 하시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교육 전문 컨설팅 그룹 Admission Masters 지나킴이었습니다.